이번 시간엔 손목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자, 손목은요, 크게 두 가지 움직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손 등이 꺾이는 움직임과 그리고 요 부위, 요 부위가 꺾이는 요런 움직임. 자, 그러면 백스윙을 올라간다고 해볼게요. 백스윙 때 만약에 손목이 이런 식으로 꺾여요. 그러면 자, 어때요? 움직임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이러면 궤도를 내가 만들면서 다시 수정하면서 들어와야 돼요. 한마디로 굉장히 어려운 방법. 그런데 만약에 내가 손이 이렇게만 꺾인다? 자, 그럼 보시다시피 많이 안 꺾여요. 훨씬 내려올 때 보정을 해야 되는 각도가 작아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손목의 옵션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손등이 꺾이면서 컵핑되면서 올라갈지 아니면 또 부위가 꺾이면서 올라갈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것만 확실하게 알아도 골프는 아주 쉽게 칠 수가 있어요.